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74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13절 말씀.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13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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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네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성전에서 기도하던 이사야는 하늘이 열리는 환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웃시야 왕은 유다의 국제적인 위상을 한껏 올리고 또 내부적으로는 국가에 엄청난 경제적인 부흥을 안겨주었던 훌륭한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는 신앙적으로 훌륭한 그런 왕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축복을 누리게 되자 교만해져서 스스로 자신을 파멸에 이르게 하고 말았습니다. 웃시야의 죄는 제사장의 사역을 탐한 것이 있습니다. 그는 제사장들의 반대도 불구하고 향을 들고 제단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그를 문둥병으로 치셨습니다. 결국 그는 수년 동안 격리된 상태에서 문둥병을 앓다가 외롭게 그렇게 죽어갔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통치와 번영을 안겨준 정치인의 죽음은 그 온 나라에 큰 불안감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혼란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환상 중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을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고 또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 찼습니다. 이사야가 본 것은 바로 천상 나라에 있는 하나님의 그 영광의 보좌였습니다. 인간 왕이 부재한 상황에서 바로 왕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이사야에게 유다의 진짜 왕이 누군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에게 알려야 하는 그 이사야 선지자에게 진짜 왕, 참된 왕이 누군지를 바로 그 눈을 통해서 직접 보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소명이 바로 참 왕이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그 왕됨을 선포하는 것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 인간들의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어서 존재 자체가 비실제적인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간들이 눈으로 직접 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모습을 갖고 있는 분이 아니라 그냥 환상적인, 이상적인 또 하나의 어떤 영적인 존재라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사야의 눈을 통해서 실제성을 드러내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제하시는 자신의 모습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여주셨으며 또 그 선지자는 그와 같은 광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시각적으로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체적인 존재에 대해서 분명하게 드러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먼저 하나님은 거룩하신 왕, 그 거룩하신 왕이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고 계십니다. 3장 3절에서 천사들이 만군의 여호와 위대하신 왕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일 뿐만 아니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거룩한 왕이라는 것은 온 만물에 대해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즉 죽은 우상과 구별되는 또 사람 인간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우상과는 구별되는 실제적으로 살아계신 참 신이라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위대하신 왕 하나님은 세상의 여러 강력한 왕이나 또 거짓 신과는 비교할 수가 없는 그런 분입니다. 그 특성이 바로 거룩한 왕이라는 이름에 잘 담겨 있는 것입니다. 모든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거룩하신 그 왕의 진면모를 확인하고 또 그분의 정의롭고 공의로운 다스림을 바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인간들에게 비춰지면 인간의 부정하고 더러운 모습, 그 모습들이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따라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선 이사야는 자기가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고 있습니다. 거룩함 앞에서 부정함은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사야는 과연 선지자였는데 하나님의 말씀과는 무관한 삶을 살았거나 아니면 하나님과는 멀리 격리된 부정한 그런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이행했던 선지자였으며 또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역할을 잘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그를 찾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사야는 자신을 부정한 사람이라고, 부정한 입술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을까요? 특별히 입술, 그 입술을 언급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입술로 선포해야 하는 그 예언을 해야 하는 그 선지자의 사명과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부정한 입술을 가진 백성들을 대변자로서 그 백성들을 대변해야 하기 때문에 자신이 그 백성들을 대신하는 또 백성들과 연대의식을 가지고서 자신이 부정한 입술을 가진, 바로 부정한 입술을 가진 백성들의 대변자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입술은 인간의 삶을 겉으로 드러내는 것 중에서 가장 절실하게 바로 인간의 모습들을 드러내는 바로 방편이 되는 것이 입술입니다. 이사야가 부정한 자신의 모습, 백성들의 부정함을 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마주했기 때문에 자신의 그 더럽고 추한 또 인간들의 죄악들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는 인간들은 자신의 부정하고 또 더러운 그런 모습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신 사역자였던 모세조차도 거룩한 하나님의 모습을 직접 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조차도 여호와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없었다면 다른 인간들, 일반적인 사람들은 두말할 것도 두말할 말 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게 된다면 생명을 보존하지 못할 것입니다. 출애굽기 33장 20절에서 분명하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부정한 상태로는 어느 누구도 거룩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죄에 빠진 인간들은 지극히 당연한 이 사실에 대해서 전혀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이사야가 자신의 부정한 모습을 보면서 그로 인해서 멸망하게 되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천사 중 하나가 제단에서 핀 숯불을 가져와 그의 입술을 댑니다. 제단에 타는 숯, 하나님의 영역인 거룩한 성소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곧 그 숯불은 여호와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과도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즉 그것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는 것과 직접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에서 바쳐지는 모든 예물과 제사행위는 장차 오시게 될 메시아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단에서 취한 그 숯불이 이사야의 죄를 용서하게 된 것은 구약시대 성전제사와 더불어서 장차 임하게 될 메시아의 사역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제단에서 드려짐으로 인해서 모든 인간들의 죄를 용서하시게 되는 바로 그 제단과 그 제단의 숯불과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한편 천사가 제단에서 가져온 불은 인간의 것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런 불입니다. 하나님부터 나오는 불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정결을 의미하는 깨끗게 하는 불입니다. 하지만 죄인들에게는 그것은 정결의 의미가 아니라 심판의 불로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같은 불이지만 그 대상이 누군가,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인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해서 하나는 정결을 깨끗게 하고 우리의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불이 될 것이지만 그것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불로 멸망의 불이 될 것입니다. 입술에 숯불을 댄 것은 이번 말씀을 전하는 데 가장 필요한 도구일 뿐만 아니라 가장 쉽게 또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 후 이사야는 죄사함을 받았고 거룩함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도 똑같이 거룩해야 합니다. 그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특히 구약성경 레위기에서 이 점이 강조됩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백성만이 거룩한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왕이신 하나님은 백성 가운데 임하셔서 신령한 권능, 지혜, 그리고 풍성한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이사야서 35장, 그 35장에서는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들의 삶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사야서 35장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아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은 거룩한 길을 걸어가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거룩한 길을 걸어가지 않는 자는 구원의 은혜를 아직 모르는 자들일 것입니다. 오직 거룩한 길 위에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로 인해서 영원한 희락과 기쁨, 즐거움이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희락과 기쁨, 즐거움에 참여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거룩하게 하신 후에 특별한 사명을 허락하십니다. 이사야 역시 제단 숯불로 거룩하게 된 후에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받은 사명을 잘 감당한다면 그 삶이 곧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명령하고 하지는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봤을 때도 사명을 위해 부르심에 응답하고 나오는 순종을 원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라고 탄식할 때 그 말을 들은 이사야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에 의해서 정결케 되어 거룩함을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거룩함을 회복한 선택된 백성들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제단에 타는 숯불을 통해서 정결하게 한 이사야가 백성들에게 보내고자 하는 뜻을 그들 보내기 위해서 이미 정결하게 했던 그 작정을 이미 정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들 보내기로 작정하고 그에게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일방적으로 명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자신의 말을 듣고 순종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자신의 거룩한 언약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특별한 사역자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요구하는 사역에 대한 참여를 위해서 개별 인간이 스스로 지원하기 전에 이미 먼저 부르시고 작정을 하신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작정을 명령으로 일방적으로 그것을 끌고 가지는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실 때 그 음성을 올바르게 듣고 그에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때 선언돼야 할 조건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정결케 되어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곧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그의 앞에 서기 위해 나의 삶을 변화시켜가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받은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전한 말씀은 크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사야 선지자의 사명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유다 백성에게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배도자들에게 전해질 그 말씀은 저들이 기다리는 축복의 메시지가 아니라 오히려 도리어 저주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의 패역함과 부패함은 너무나도 심각하여 모른 척 덮어둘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문제는 백성들은 이사야가 전하는 말을 듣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듣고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선지자가 선포하는 행위를 눈으로 보고 그 소리를 귀로 듣지만 그것을 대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전혀 깨달음이 없습니다. 배도에 빠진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가볍게 여겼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그것을 경멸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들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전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노아 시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노아 시대 그들에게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당시 사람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방주를 만드는 노아를 비웃고 조롱했습니다. 10년, 20년, 100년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그들은 결코 노아가 말한 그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그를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방주에 타는 것을 거부했던 사람들은 결국은 홍수로 인해서 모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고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세계를 불로 심판하실 종말의 예언에 대하는 모든 이들에게 적용됩니다. 노아 때와 같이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말씀과 요한 계시록을 통해서 말세에 대한 예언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전혀 준비와 회개 없이 멸망의 시간을 향해서 질주하고 있습니다. 노아 시대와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믿지 않고 오히려 믿는 자들을 비웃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던 이후 이미 2000년이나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들어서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저 이 상태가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했던 홍수는 분명히 일어났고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일, 그 불로 심판하게 되는 마지막 때는 분명히 일어날 것이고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사야 당시에 선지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자들은 입술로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믿음의 조상들을 공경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내용들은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고 배척했던 히브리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장차 있게 될 이방인들의 구원 사역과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 백성의 마음이 굳어지게 하고 귀가 막힐 것뿐만 아니라 눈이 어두워지게 하도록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배도에 빠진 언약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그 자녀들을 유대인들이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 예비해 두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특별히 택하여 부르신 까닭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박해를 받으며 어렵게 살아가는 바로 자기 선택된 백성들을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배도자들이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선한 백성들의 구원을 거기에 주된 관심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에게 영원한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이 이미 주어졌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배도에 빠진 자들이 반드시 무서운 심판을 맛보게 될 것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도 희망적인 것은 구원 선포를 통해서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불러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남은 자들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남겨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한 두 번째는 바로 큰 나무가 잘려도 그 그루터기가 남듯이 심판 가운데서 하나님은 거룩한 씨를 남기셔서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세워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장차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통해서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바로 그 사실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교회의 출범을 통해서 바로 이 예언이 성취가 되었습니다. 그 성취가 지금까지 이어져 우리 교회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움받은 일은 영광스러우면서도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이사야 선지자 역시 꺼리끼고 두려운 말씀을 선포해야 함을 부담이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의 민족들에게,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멸망의 메시지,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나라가 멸망하게 될 것을 전하는 것은 당연히 부담스럽고 어려운 결정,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사명을 온전하게 감당했습니다. 자기의 판단이나 인간적인 판단, 인간적인 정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해서 말씀이 있는 대로 온전하게 그 말씀을 전했던 것입니다. 더하거나 빼지도 않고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고 말씀 그대로 전하는 그런 일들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도 심판과 구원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시고 순종을 하셨습니다. 이제 그와 같은 사명이 지금 우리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구원받아 거룩하게 된 은혜와 사명자로서 영광스러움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나의 생각이 아니라, 나의 판단이 아니라, 또 세상적인 상황에 따라서 지금은 그때와 다르다, 그 시대와 다르다 핑계대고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말씀으로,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응답하면서 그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을 전하는 순종의 삶을 보여주는 그런 성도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